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한국에만 있는 현상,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투자 자산인 아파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인데 요 설명부터 합니다. 그레샴의 법칙이죠. 그레샴의 법칙. 금본위제 때 이야기인데 지금도 잘 들어맞는 것 같습니다. 악화는 가치가 나쁜 돈을 의미하고 양화는 가치가 높은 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구축한다는 것은 몰아낸다는 뜻이죠. 구축효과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부가 돈을 풀면 경제가 좋아지는데 계속 정부가 돈을 풀면은 그 효과가 굉장히 떨어지더라. 구축효과, crowding out effect죠. 몰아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요 말은 가치가 나쁜 돈이 가치가 높은 돈을 몰아낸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지금 지폐 원달러 왼쪽에 살아남았죠. 요게 악화입니다. 악화. 오른쪽에 금화, 1달러짜리 금화 지금 없죠. 요게 양화입니다. 왼쪽에 1달러 지폐는 제조비가 0.01달러 뭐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런데 유통 잘 되죠. 악화가 이겼습니다. 반면에 오른쪽에 금화는 원료비만 500달러가 넘을 겁니다. 당연히 유통이 안 되겠죠. 녹여서 팔더라. 그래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것이겠지요. 좀 더 설명을 드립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 요게 넓게 보면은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요 개념하고 통하는 이야기 같습니다. 일단 요즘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사용되는 달러들이 있습니다. 요 달러들은 미국 정부가 발행한 것이 아닙니다. 민간에서 발행한 건데 대표적인 선수가 USDT죠. 테더입니다. 테더. 테더가 제일 유명하고 그리고 USDC 이런 것도 있는데 대표 선수는 USDT입니다. 테더 왼쪽에. 그런데 테라 사태가 터졌죠. 그 이전에는 테라도 꽤 통용되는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테라는 루나하고 연동이 됩니다. 어떤 다른 가치 있는 무언가하고 연동이 되는 그런 화폐. 요게 처음에는 장점이었는데 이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것이겠지요. 그러니까 이 테라는 어떻게 테라를 1달러로 유지를 하느냐 하면은 테러가 1달러보다 싸지면은 테라를 루나로 바꿉니다. 그러니까 테라 발행량이 줄어드니까 테라는 가치가 올라가면서 1달러 가까이 가는 거죠. 반면에 루나는 발행량이 늘어나니까 가치가 떨어집니다. 가격이 좀 하락하는 것이겠지요. 이러한 메커니즘으로 테라를 1달러로 맞추는 시스템이었는데 요거 가만 보면 양화에 해당되는 거죠. 어떤 가치 있는 자산하고 연동되는 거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공매도 때리기 딱 좋죠. 테라를 공매도 때려버리면 무한 폭락하는 거죠. 테라 가치가 내려서 루나로 바꿉니다. 루나도 떨어지죠. 그런데 테라를 공매도 때려버리고 매도 쳐버리면 또 루나는 더 떨어지겠죠. 무한 반복으로 가격이 급락해서 지금은 휴지가 된 상태입니다. 테라 사태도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요 이야기를 넓게 보면 적용 가능한 이야기 같습니다. 이제 부동산으로 갑니다. 한국에만 있는 고액 현물 지폐. 아파트죠. 아파트입니다. 주택은 딱 한 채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거주를 위한 집이니까 매매도 잘 안 되고 임차도 어렵습니다. 인기 없죠, 한마디로. 왜 인기 없나? 대한민국은 실거주 시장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사람들 중에서 주택을 실거주 측면에서만 거래를 하는 사람들은 제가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사실은 100% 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에서 돈다발입니다. 그래서 아파트가 인기가 좋죠. 평형대별로 내부 구조가 유사하니까 이게 화폐 기능이 있는 겁니다. 어느 위치에 어느 평수다. 그러면 대략 가격이 정해지죠. 화폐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도 주죠. 시세 차익으로 이자도 줍니다. 이런 인식이 사람들 머릿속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아파트가 고액 현물 지폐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적용합니다. 1단계입니다. 1단계. 지금 3만 평 부지가 있습니다. 30평짜리 주택이 1000채가 있습니다. 요 30평은 땅 이야기입니다. 땅 평수. 그래서 3만 평 부지가 있는데 여기를 쫙 밀어버리고 아파트를 짓습니다. 땅 지분 15평짜리 아파트를 2000채 지을 수가 있죠. 세대수가 더블로 늘어났습니다. 같은 공간에. 그 이야기는 땅값이 반쪽 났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것도 공유지분이죠. 부동산은 땅인데 땅이 면적이 줄고 지분 땅으로 변했다. 가치가 하락했다는 의미가 되는 것인데, 그러나 시장에서 저렇게 재개발하고 나면 훨씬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됩니다. 아파트가. 그만큼 아파트가 인기가 있는데 요거는 화폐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요 화폐를 사려고 하기 때문에 가격이 더 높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했죠. 지금 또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적 완화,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양적 완화는 필연입니다. 필연. 개발하면은 재개발과 재건축이 생각납니다. 재개발, 아파트가 아닌 놈을 아파트로 만드는 거죠. 그리고 재건축, 최소한 같은 세대 또는 그 이상의 세대로 아파트를 만드는 작업이죠. 그러니까 필연입니다. 앞으로 양적 완화는 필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2단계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지금 계속 양적 완화가 진행되고 있고 어느 수준이 넘어가면은, 임계점이 넘어가면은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2단계가 진행될 겁니다. 오른쪽 봅니다. 아파트 실거주 측면에서 봤을 때 사용 수익 가치가 있죠. 임대 수익률이라는 말로 표현이 됩니다. 가치가 있습니다. 가치가 있는데 그 가치 이상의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왜? 돈이라서 그렇습니다. 일종의 돈인데 사용 수익 가치하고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구조죠. 제가 보기에는 위험한 구조입니다. 왜 위험한가? 화폐는 양적 완화하면 쥐약이죠. 양적 완화가 앞으로 계속 진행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면서 사용 수익 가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수준으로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거의 모든 사람이 아파트 매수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돈을 들고 있어라. 돈 들고 있으면 이자 주죠. 채권을 사든 은행에 예금을 하든 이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돈 가치가 떨어지는 효과를 일단 상쇄시켜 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파트 매수할 바에는 돈 들고 있어라. 투자를 생각한다면 이런 시대가 올 겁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결국에는 아파트보다 돈이 더 우위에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파트는 일종의 돈인데 어떤 자산 가치하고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양화에 해당되고 결국에는 악화한테 밀려서 나가서 떨어진다. 이 점을 명심하시고 아파트 투자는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